안녕하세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팔십사 세 농부시고 지금까지 별다른 질병 없이 정정하셨어요. 이 주 전 뵈었을 때도 별다른 이상 없이 멀쩡한 정신으로 저랑 대화도 하고 뉴스도 보며 이런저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삼, 사 일 전에 할아버지가 몸살 독감 증상이 있었는데 바로 병원에 안 가셨나 봅니다. 그런데 바로 어제 정신이 왔다 갔다 하시다가 복통을 호소하고 휘청거리며 넘어지고 불안, 초조 증상을 보이면서 크게 소리를 지르셔서 할머니가 일일구를 불러 시골에 있는 병원에 가셨다고 합니다. 병원에서도 수액주사 바늘을 뽑고 필요 없다며 욕하고 성질을 내셨다고 합니다. 원인 모를 복통을 계속 호소하셔서 대학병원으로 전원하여 겨우 진정되긴 했는데 그 후 잠도 주무시지 않고 말하기 싫어하고 밖으로 나가려고 하거나 무기력하게 앉아있고 아무도 기억을 못하시며 심지어 할머니조차 기억하지 못합니다. 치매라면 보통 조금씩 기억이 없어지거나 증상이 서서히 나타난다고 하는데 저희 할아버지는 정말 멀쩡하시던 분이 갑자기 기억이 없어지시고 말을 못하십니다. 어떤 증상이며 시골 병원에서는 뇌에 문제는 없다고 했다는데 이런 경우 원인 질병이 호전되면 기억이 돌아올 수 있을까요?
말씀 주신 증상들을 종합해보면 갑작스러운 기억상실, 행동 변화, 불안과 초조감은 여러 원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섬망을 의심할 수 있는데, 섬망은 뇌세포가 취약한 어르신들에게 흔히 독감, 폐렴, 요로감염 같은 감염이나 탈수, 골절, 수면 부족, 약물 부작용 등 신체적 원인에 의해 의식 상태가 저하되어 발생하며 안절부절하고 잠을 자지 않으며 환각, 엉뚱한 말, 과도한 활동 등의 증상을 보이는 상태를 말합니다. 섬망의 경우 원인이 치료되면 증상이 호전되고 기억도 돌아올 가능성이 높지만 치매 초기에 섬망이 동반될 수도 있고 치료 시기를 놓치거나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증상이 지속될 수 있으니 빠른 진단과 치료가 중요합니다. 다음은 몸살 독감 증상 이후 복통, 전신쇠약감 등이 있었다면 감염이나 신체적 스트레스가 원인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고령층에서는 신체적 스트레스가 정신적 변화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할아버지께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고 불필요한 자극을 줄이며 충분한 수분 섭취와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좋습니다. 이와 같은 갑작스러운 변화는 가족 모두에게 큰 스트레스가 될 수 있지만 올바른 진단과 치료를 통해 회복 가능성이 있습니다. 용기 내시고 의료진의 지침을 잘 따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